첫째 항과 공차가 모두 정수라고 해요. 그래서 얘는 자, a 플러스 4d, 자, a 플러스 a가 첫 항입니다. 6d 빼기 a 플러스 2d 제곱, 얘가 2가 되는 거죠. 그래서 a의 제곱에 플러스 10ad 플러스 24d의 제곱에 마이너스 a의 제곱 4ad 마이너스 4d의 제곱, 얘가 2가 된다. 이래 되는 거죠. 왜 얘 없어지죠? 자, 그러면 지금 얘는 6ad 그 다음에 플러스 20d의 제곱은 2 이렇게 되는 거죠. 장변 2로 나누니까 3ad 플러스 10d의 제곱은 1, d로 묶죠. 그러면 3a에 플러스 10d 얘가 1이 되는 거잖아. 그럼 제가 전부 정수가 돼야 되니까 첫 번째 d가 1이면 3a 플러스 10d도 1이 돼야 돼요. 그 대입하니까 3a는 마이너스 9가 되면서 a는 마이너스 3 말이 되네. 자, 그럼 두 번째가 좀 d가 마이너스 1이면요. 그러면 3a에 플러스 10d 얘도 마이너스 1 돼야 되죠. 그러면 여기서 3a는 3이 나와요. 따라서 여기서 일반항 an은 마이너스 3에, 자, 마이너스 3에 더하기 n-1에 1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n에 마이너스 4라는 시간계 나오고 여기서 이게 9가 되는 거지. 그래서 a가 3 이렇게. 그래서 an은 3에 플러스 n-1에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면서 마이너스 n에 플러스 4 이렇게. 그래서 an이 두 개가 나오죠. 수열 an에 대해서 자, 이게 뭐냐면 등차 수열을 말하는 거라고 했다. 맞죠? an이 등차 수열이래요. 따라서 a1이 요래 되고 a2가 자, 2a1이니까 따라서 a2 빼기 a1은 자, 이게 2a1이죠. a1하고 같네. 이게 공차입니다. 그래서 첫 항이 곧 공차가 되는 요런 수열이다. 맞죠? 그래서 A10은 첫째 항 A1에다가 플러스 10-1에 A1, 얘가 20이 된대요. 자, 그래서 10A1이 20이 되니까 자, A1은 2가 되면서 이게 곧 공차가 되는 거다, 맞죠? 그래서 A6은 자, AN은 첫째 항이 2고요. n-1에 2 이렇게 되니까 2n이 일반항이 되고, 그래서 A12는 A6은 12가 답이 되겠다, 맞죠? 네 수가 등차수열을 이룬대요. 그러면 지금 x는 2 플러스 d라고 볼 수 있겠지. 2에서 y는 2 플러스 2d가 될 거고요. Z는 2 플러스 3d가 되겠네. 따라서 자, 6의 x 2 플러스 d에 z는 2 플러스 3d가 되고요. 5의 y는 2 플러스 2d가 돼요. 자, 그래서 12, 14 플러스 9d는 <clears throat> 10에 10d. 그래서 d는 4가 된다, 맞죠? 그래서 x는 6, y는 10, 자, z는 14가 답이 되는 겁니다.